어, 나 방금 뭐 이상한 거 먹었는데?
제 거 드신 거예요? 물고기?
어? 아, <laughs> 아이, 뭐, 아, 주변에 좀 여기 내 집 주변에 이상한 사람들밖에 안 살아.
<laughs> 그게 무슨 말이에요?
어,
여기 근처에 부부 사기단이 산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
네. 누군데? 부부 사기단이 나라고?
네, 여기 근처에 산다는데?
난,
흉흉한 소문 들으셨나요?
난 부부, 아니요, 저는 못 들었는데, 난 부부가 아닌데, 애초에? 근데 누구야? 부부 사기단이 여기?
여기요.
저요? 아이, 뭘. 나 이미지, 아, 좀 이상하게 잡혀가네.
원래 어떤 이미지신 거예요?
제가 좀 배려 있고, <clears throat> 좀 뭐라, 좀 젠틀하다 해야 되나?
아, 그런 컨셉.
네, 그런 이미지. 네, 컨셉이 아니라 그냥 본성이.
네, 그런 컨셉 짜셨구나.
아, 짠 게 아니라 사람이 그래요, 제가 원래.
네.
네.
사람이 좀 그렇네요.
아, 사람이 좀 그래요.
네, 그니까요.
<laughs> 네, 사람이, 원래 사람이 제가 좀 본성이 좀.
그니까요. 사람이 좀, 네, 사람이 좀 그러네요.
하...